부산광역시 해운대구 중동 숙박시설 물건을 소개드리겠습니다. 부산광역시 해운대구 중동 소재 해운대 해수욕장 동측 인근에 위치하는 엘시티 랜드마크 타워동 내 물건이며 부근은 해운대 해수욕장, 호텔 및 생활숙박시설, 오피스텔, 판매시설, 각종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본건까지 차량 접근 가능하고 인근의 시내버스 정류장 및 부산도시철도 2호선, 중동역 2 소재하는 등 전반적인 교통사정은 보통시 됩니다. 부산동부지원 임의 2024 타경 1229 숙박시설 경매정보입니다. 소재지는 부산광역시 해운대구 중동 1829번지 엘시티 랜드마크타워동 30층 3009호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27억 원입니다. 경매 개시일은 2024년 3월 5일, 청구 금액은 11억 1953만 5,780원입니다. 건물 면적은 151.04제곱미터, 45.69평, 대지 면적은 23.2제곱미터, 7.02평입니다. 3회 유찰 후 최저입찰가는 감정가 대비 51%인 13억 8,240만 원이며 1월 6일 오전 10시 203호 법정에서 매각 진행합니다. 전체 감정가에서 토지감정가는 5억 4천만 원으로 20% 비율, 건물 감정가는 21억 6천만 원으로 80% 비율입니다. 일반 상업지역, 지구단위계획구역, 온천지구 등의 토지이용계획에 속한 물건입니다. 위생, 급배수, 냉난방, 승강기, 화재탐지 및 경보, 소화전, 도시가스 설비 등이 되어 있으며 단지 내 진입로 및 가로망 정비되어 있으며 주차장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입주년도 2019년 11월, 총 1개 동, 총 561세대의 레지던스이며 난방은 도시가스 개별 난방입니다. 부동산 정보 사이트상 내부 구조는 방 셋, 욕실 둘, 주방 및 식당, 거실, 드레스룸, 발코니 등입니다. 공급면적 319.73제곱미터 중 전용면적은 151.04제곱미터이며 전용률 47%에 해당하는 세대입니다. 조사된 임차 내역은 없으며 한국경매 전입세대 열람조사와 외국인 체류 확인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